네.
음, 안녕하세요. 맘대로대 바심대장 박성숙입니다. 아, 오늘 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고 하니까 사실 생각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런데 아주 나랑 처음에 만났던 아이도 기억나고 또 아주 좋은 성과를 올려서 어, 그 어머니나 저가 너무 어, 어떤 큰 기쁨을 가, 주게 했던 그런 아이도 생각이 나고 여러 아이들이 스쳐 지나가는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아이는 어, 자폐증이 좀 심했던 성빈이라는 아이가 좀 떠오르네요. 근데 이 친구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나를 만났는데 수업을 하러 가면 일단은 벽장 속으로 숨는 아이였어요. 그러니까 인사는커녕 일단 선생님 띵동하는 소리가 나면 방으로 막 달려 들어가서 이렇게 어, 미닫이라고 그러죠. 미닫이로 양쪽을 미는 그런 벽장 속으로 숨어서 자기만 안에서 볼 수 있는 만 조그만한 그 공간만 남기고 나를 음, 성빈이는 나를 보고 나는 성빈이를 안, 성빈이가 안 보이게끔 그렇게 숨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어, 자폐가 좀 심하다 보니까 심할 때는 음, 그 사이로 쇠파이프를 밖으로 내밀어서 선생님한테 하는 인사가 이 쇠파이프를 이렇게 미는 그렇게 이제 인사를 하는 아이였는데 처음 만남이 그랬어요. 그래서 참, 어, 처음 만남에서 나는 그런 그 인사를 받고 나니까 막막하더라고요. 이 아이를 어떻게 내가 계속 만날 수 있을까? 아니면 여기서 그냥 내가 안 한다고 하고 나갈까? 그런데 의외로 그 어머님은 너무 편안하고 담담한 거예요. 내 아이가 그러면 미리 이제 언지를 주거나 선생님이 오, 오, 오게 되면 언지를 주거나 아니면 선생님한테 이런 상담을 선상담을 하거나 이러는데 그 어머니는 내 아이가 그냥 평범한 아이처럼 그냥 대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한 번 놀랐어요. 그 어머니 태도에. 그래서 음, 도대체 이게 뭘까? 이, 이 시점에서 내가 어떻게 이 아이를 만나고 어떻게 음, 수업을 이어나가야 될까? 이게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음, 한 주 한 주 그냥 한번 버텨보자 이런 마음으로 조금 어, 그 아이를 만나고 갔어요. 근데 만나러 갈 때, 성빈이를 만나러 갈 때는 굉장히 마음이 무거워, 무거웠던 것 같아요. 아, 오늘 일주일에 한 번을 그래 오늘 해냈다. 어, 이 아이를 만나고 나면 그래 그냥 내가 약속이니까 엄마하고 약속이니까 또 우리 음, 제가 하는 일을 선택해 주신 그런 거에 대한 약속이니까 그냥 한 주 한 주 어떻게 버텨보자 이런 마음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한 일 년 반 정도가 지났어요. 근데 성빈이는 별로 달라진 게 별로 없었어요.
어, 달라진 게 없었는데, 다시 할까요? <laughs> 어, 달라진 게 없었는데, 어, 그때 어머님이, 음, 아이를 일반 학교에 보내기는 조금 어려워서 대안학교로 옮기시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이 바뀌다 보니까, 어, 저를 만나기가 시간적으로 조금 어려웠고, 그래서, 음, 그렇게 이제 그만, 그만두고 싶은 마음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못 만나게 됐는데, 그리고 나서 한 이 년 정도 지났을 때 다시 연락이 왔어요. 이제 그 사이에 동생이 자라서 동생을 부탁하고 싶었는데, 그 동생이, 음, 동생의 부탁과 함께 성, 음, 성빈이를 보러 갔더니 이 아이가 제가 알고 있던 예전의 그 아이가 아닌 거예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제가, 음, 정말, 어, 내, 예전에 내가 봤던 그 아이가 맞나라고 다시 한번 의문을 갖고 만났는데, 어, 그 아이가 맞았는데 정말 제가 생각하고 상상했던 방향이 아닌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너무 근사한 아이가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비결이 뭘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머님하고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은 제가 그 처음에 만났을 때 그 어머님의 그런, 음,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자세, 또 그 후에 학교를 택했던 그 어머님의 결정, 그 후에 간간히 연락을 드렸을 때 아이가 잘하고 있다라고만 얘기를 했는데 그 비결은 저는 어머니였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결같이 내 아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한결같았고, 어, 내 아이는 특별한 아이가 아니다라는 본인 엄마의 확신이 내 아이가 변하도록 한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거에 따라서 아이가 서서히 바뀌게 되는 거를, 음, 저는 일 년 반 동안, 어, 더 심해지지 않은 걸로 이 아이가 좋아졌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 노력을 어머니는 계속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귀담아 듣고 또 아이가 내 아이를 밖으로 데리고 나갔을 때 아이가 불편하게 하는 그런 행동들을 다 감수하고 또 그것을 특별하게 보지 않고 남들한테 어, 미안한 마음이 있었겠지만 그거를 내 특별하게, 어, 내 아이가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아이에게 면박을 주지 않고 다 받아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다른 사람한테는 모르는데 엄마 앞에서는 너무 평범하고 온순하고 그냥 일상의 그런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아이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죠. 어, 제가 만, 어, 제 일로 만나는 아이들은 정말 다양한 가정의 다양한 아이들을 만나거든요. 어, 선생님 말을 잘 듣고 학습을 잘하는, 어, 음, 더 이상 뭐 어떤 선생님의 힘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도 스스로 잘할 수 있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정말 무한하게 돌봐줘야지 겨우 기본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아주 다양한 가정에서 어, 그 아이들을 통해서 저는 또 엄마들을 보게 돼요. 그런데 아이가 자랄 때, 내 아이가 자랄 때 어머니들이 으쓱하고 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용기가 있는 것 많이 보지만 사실은 이렇게 내 아이가 뭔가 부족하고 어려울 때 그 아이의 힘이 돼주는 어머니들은 사실 많이 못 보았어요. 그래서 음, 우리가 만나, 어, 제가 만나는 그런 아이들도 이런 엄마 같은 마음이 필요하겠구나. 그리고 이렇게 기다려주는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하겠구나. 그리고 어, 귀찮아하지 않고 아이가 음, 정말 음, 그 아이의 그 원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음, 그 아이가 그 후 만난 후로 어, 음, 그 동생과 아이를 중학교 갈 때까지 이제 제가 만나면서 그 어머님이 하는 일을 이제 또 엿보게 됐는데 그 어머님 역시 아이를 통해서 어, 이런 사회복지 그런 일을 또 연결해서 하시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다른 어떤 수입이 좋은 일보다도 즐겁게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진짜 엄마의 모습 또 진짜 어, 선생님의 모습을 그 어머니를 통해서 또 그 달라져가는 그 아이를 통해서 제가 많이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음, 지금 이렇게 어, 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라 하니까 그 아이가 먼저 생각이 나네요.
네.